가 최소 대립상이고요.
음, 네네네.
어, 여기서 한 가지 성질만은 뭐 자음,
네.
모음, 그리고 의미까지.
네. 아, 의미까지.
얘는 뭐 배 하면 대.
네네. 네. 음, 네네네네.
얘는 배 하면 뭐 배 이런 식으로.
음, 네네네.
얘는 배, 그 타는 배
음, 네.
이거랑 그다음에 배 하면은 막 이런 배
네. 똥배! 먹는 배.
<laughs> 이런 배 있죠?
아, 와, 그림이 예사롭지 않은데, 지금? <laughs> 아, 왜 본인 배를 그리시고 그러세요?
이런?
아.